AI 스마트 온열 매트리스 사용 방법입니다. 시청 전 제품이 H 시리즈인지 확인 후 시청 부탁드립니다. kodsleep 온열 매트리스는 AI 기술을 접목한 스마트 매트리스로 사용자의 수면 패턴과 선호도에 맞춰주어 최적의 수면 온도를 제공하는 매트리스입니다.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를 통해 kodsleep 어플을 받아주세요. 어플 실행 후 블루투스를 연동하여 기기를 연결합니다. 검색이 안 될 경우 새로 고침을 눌러주시고 점점점을 통하여 나만의 이름 설정도 가능합니다. 기능 및 조작 방법입니다. 휴대폰 한 개로 양쪽의 온열 기능을 각각 조절 가능합니다. 누웠을 때의 기준으로 세팅됩니다. 온도는 1단계에서 9단계까지 설정 가능하며 타이머는 최대 9시간까지 가능합니다. 인체 감지 절전 기능은 체중 감지 센서로 사용자를 인식해 10분 간격으로 최대 90분까지 설정 가능하며 사용자가 감지되지 않으면 자동으로 꺼집니다. 인체 감지 절전 기능을 켜두신 상태에서 시간을 설정해주세요. 기능 설정 시 체압이 느껴지지 않으면 설정된 시간 이후 자동으로 온열 기능이 종료됩니다. 뒤척임 감지 기능은 30분 간격으로 최대 2시간까지 설정 가능합니다. 2시간 설정 시 이후부터 수면 중 더워서 뒤척일 경우 자동으로 매트리스의 온도를 감지하고 단계별 온도를 조정해 수면 중 깨지 않는 최적의 수면 상태를 유지합니다. 매트리스 내부에는 온도 센서가 들어있어 실제 온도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가 설정한 온도에 빠르게 도달할 수 있으며 정확하게 유지시켜주는 기능이 있어 수면 중 깨어나는 현상을 저하시킵니다. 또한 제어기 내부의 과전류 감지 기능, 과온도 감지 기능이 있어 과열이나 화재 걱정 없도록 스스로 온도를 제어합니다. 전기료는 1일 8시간 사용 기준 월 2, 3,000원대이며 유해전자파로부터 안심할 수 있습니다. 그 외 사용 중 궁금하신 사항은 고객센터나 홈페이지 게시판을 통하여 문의주세요. 당신이 잘 때 우리는 일합니다. kodsleep.